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아하스 왕은 앗수르 왕의 도움으로부터 시리아와 이스라엘로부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어서 그 승리를 거둔 나머지 이는 앗수르 왕의 마치 노예처럼 살아가게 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바로 우상숭배의 제단들을 가지고 와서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에 그것들을 놓는 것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죄악으로 가득할 때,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했으니, 세상의 것들을 하여서 승리를 얻었으니 이제는 세상의 것들을 의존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치 아하스 왕이 범한 죄가 바로 그것입니다. 앗수르 왕을 통해서 승리를 거두고 이제는 그 왕의 그 모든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것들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 십팔 절을 보십시오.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앗수르 왕을 이제는 두려워합니다. 이것이 성도로서 최악의 삶을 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최악의 상황에 갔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세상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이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모시고 그분을 경외하며 살아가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구하시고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과 존귀한 교제와 관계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